네, 안녕하십니까. 자, 한미반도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한미반도체를 진짜 오랜 기간 동안 영상 촬영을 많이 해왔는데 영상 촬영한 이후부터 항상 이렇게 급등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제 눈으로 다들 확인을 해보셨을 테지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 자리 보이시죠? 여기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리죠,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분명하게도 급등이 나왔던 게 여러분 눈에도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 HBM 관련된 부분들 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에 따라서 또 주가 급등락도 나왔고 또 중간에 미국과 중국 간의 그런 이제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이 반도체 중국산 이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반도체 장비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수출 제재, 관세 이런 거 들어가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수혜를 보더라. 그러면서 이제 주가 올라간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 더 최근에 이제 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죠. 말씀드리고 난 뒤부터는 거의 오르기만 했어요. 그러다가 한번 주가 밀리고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이날도 말씀을 똑같이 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자, HBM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들 나오고 있죠. HBM 수혜주 부각 한미반도체. HBM에 대해서 정말 이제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이 HBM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AI 쪽 이런 쪽으로 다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고성능 반도체를 써야 되는 그런 사업들이 있잖아요. AI 관련된 부분들, 아니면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자, 빠르게 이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고성능이 필요한데 요 수혜가 바로 한미반도체. 자, 중국에서 수출 규제 받고 중국은 수출 규제를 받았는데 우리나라는 수출 규제가 오히려 완화되고, 그러면서 HBM에 대한 수혜가 공급이 또 수요가 점점 점점 더 늘어나는 모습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한미반도체가 추세가 계속 우상향해서 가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한미반도체 톡방 분명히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영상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톡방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수혜주 된다 분명하게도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리고 일본은 중국의 수출 규제를 들어갔지만 우리나라는 중국으로 수출 규제가 들어가는 부분들, 장비 들어가는 부분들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나라는 1년 연장됐습니다.
분명하게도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들과 그리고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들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렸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고점을 어디까지 만들어 갈 것인가, 최고점을 지금부터는 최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당연히 도와드려야겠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점 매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최고점 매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수급이 빠져나가는 부분들, 세력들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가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체크하셔야 되고, 그렇다면은 지금 이 수급들이 어떤 기사 내용들을 만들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은 이 내용 보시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죠. 바로 HBM 신규 수주의 전망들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HBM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니까. 제가 수혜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딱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다른 게 아니라 바로 HBM. 이게 지금 최근에 이 전기차, 수소차 그리고 자율주행 쪽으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전부 다 HBM입니다. 그리고 AI, 그리고 입는 웨어러블 로봇 등등 해서 최첨단 산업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술력들 있죠. 전부 다 HBM 들어갑니다. 근데 중국 거는 안 써. 일본도 안 써. 미국도 안 써. 누구 거 쓸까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삼성전자가 이끌고 있는 나라가 어딥니까? 우리나라 아닙니까? 그 안에서 같이 진행되고 있는 기업 한미반도체. 이러니까 HBM이 올라간다고. 알면서도 알려드려도 못 잡는 이유가 뭐예요? 정확하게 HBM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몰랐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쵸? 자, 이 내용들 전부 다 여기 한미반도체 실시간 정보 공유방 및 단기 대응할 수 있는 요 한미톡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한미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은 내용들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여기 내용을 잠시 보고 갈게요. 보시다시피 한미반도체 말씀드렸던 HBM 반도체로 급등 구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여기다가 MSCI 편입 효과로 급등세 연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래량과 수급 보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해보자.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올려드렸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의 우리가 최고점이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 그러면은 한미반도체 좋아 말했던 대로 우리 까치가 말했던 대로 HBM으로 급등은 만들었다 이거야. 이렇다면은 최고점은 또 어디서 우리가 어떻게 팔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최근에 들어보니까 바로 요 MSCI 편입이 됐다고 하는데, 어떤 영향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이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등등등등 이 MSCI 신규 편입된 종목들 보시면은 대부분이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외인들이, 외국인 증권사, 펀드사, 진짜 대규모의 자금을 들고 있는 그런 이제 투자은행이라든지 기업들에서 요 종목들이 이제 좋은 종목이라는 건 알았어요. 하지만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하려고 보니까 주가가 이미 많이 올랐어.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있고 또 이제 지속이 되는 종목들이 있겠죠. 아니면 떨어지는 조정을 받는 그런 종목들도 있을 거고, 그 중에서 이제 선별적으로 투자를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외국인들이 보기에도 삼성전자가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있는 삼성전자가 있는 이 한미반도체 기업을 선택 안 하겠어요? 선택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반도체 하면 삼성이고, 삼성 쪽에서 이제 수주가 들어가는 기업, 중요한 반도체를 받아오는 기업이 어디라고요? 한미반도체라고 하면은 당연히 한미반도체 쪽으로 먼저 들어가겠죠. 왜? 자, 에코프로니 뭐니 요런 기업들은 2차 전지 지금 편입됐던 기업들은, 그쵸? 2차 전지는 지금 당장의 실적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미래 성장성 가치가 있는 그런 지금 산업군으로 꼽히고 있잖아요. 근데 이 HBM은 지금 당장의 수주가 들어가고 돈이 꽂힙니다. 반도체 쪽은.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당장에 요 HBM이라는 뭐 치킨집이 있다가라고 해볼게요. 근데 HBM이라는 이 치킨집은 이미 잘 팔리고 이미 많이 시켜 먹는 그런 브랜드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께서 HBM을 계속 찾겠죠. 그쵸? 그런 겁니다. 근데 2차 전지는 아직까지 양념이라든지 이런 치킨이 아직 개발이 덜 됐어요. 그럼 어떡할까요? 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후라이드 먹어보니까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양념치킨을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몰라 아무도. 가능성은 높아. 후라이드가 맛있었으니까. 근데 HBM은 이미 후라이드 양념 둘 다 맛있었던 그런 보장이 되는, 그러니까 뭐 유명한 뭐 맛집 이렇게 소개해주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미 나왔던 그런 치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삼성에서 산다 산다 하니까 급등이 한 번에 나와버리잖아.
그걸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서 자리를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한미반도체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톡방 열어놓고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서 지금 신규 편입된 종목들, MSCI 신규 편입된 종목들 전부 다 재료 소모하면서 떨어졌는데 한미반도체만 상승을 하더라. 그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와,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에 비해서 한미반도체 지금 HBM에 대한 수주가 확실하게 또다시 들어오고 있고 그에 따른 상승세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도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 HBM은 2차 전지는 지금 좀 흘러내리는 혹은 좀 이제 조정을 받아가는 구간을 거쳐야 되는 거고, HBM은 이제 시작하는 구간. 여기서 급등 한 번 더 나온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최고점 매도 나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479-0127 한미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내용들 다 볼 수 있는 방으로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